안녕하세요. 쉬운사활입니다. 자, 지금 이 모양은 아주 알쏭달쏭한 이런 문제인데요. 돌들이 따닥따닥 붙어있어서 착각하기 쉬운 이런 모양입니다. 그래서 이제 마지막까지 이런 형태 이제 수읽기를 잘 해야 되는데요. 지금 흑은 이 중앙에 있는 백돌 석점을 잡아야 됩니다. 이 안쪽에서는 흑돌들을 살릴 수가 없어요. 뭐 아무리 열심히 이 백돌의 수를 줄여도 한 집밖에 안 납니다. 마찬가지로 뭐 이것도 단수 치면은요. 자, 그래서 뭐 여기저기 해봐도 잘 안 되는데요. 하지만 지금 여기서 딱 한 수만 잘 두면 백돌들을 싹 잡을 수가 있죠. 자, 그거는 어딜까? 그거. 이게 이제 단수되어 있는 백돌 한 점 때문에 헷갈리기 쉬운 이런 모양입니다. 자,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제 흑이 요 단수되어 있는 백돌 한 점 때문에 살 수 있는데요. 바로 가만히 아래쪽으로 한 칸 뛰는 수가 정수입니다. 자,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 치면은 꽉 있고요. 단수 쳐도 딴에서 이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되죠. 그리고 먹여치더라도 이 중앙 백돌 석점이 이 친구들이요, 자충이 되기 때문에 여기를 둘 수가 없어요. 원래는 이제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백이 단수 쳐서 중앙에 있는 흑돌 넉점이 잡히는 이러한 형태인데 지금은 이게 안 됩니다. 딴에서 안 되죠. 자, 그래서 이거 두고요. 이렇게 두면 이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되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하지만 만약에 진짜 백이 이 돌이 없다 그러면은 흑이 여기를 둬도 안 돼요. 왜냐? 지금 단수 치고 이을 때 그냥 이렇게 단수 치면은 이 흑 다섯 점이 전부 잡히게 되잖아요. 하지만 하필 아까는 이제 백이 여기에 있으니까 요 4로 두면은 흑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돼가지고 이 흑이 중앙 여기에 있는 백 한 점 때문에 문제에서는 이제 중앙에 있는 이 백 석점을 잡을 수 있는 이런 모양인데요. 진짜 이런 돌들, 이 귀에 있는 이런 돌들, 정말 이 친구는 바둑 둘 때 떼어버리고 싶거든요. 저기에 저 친구가 왜 있나? 저 친구만 없으면 백의 입장에서는 흑돌 다 잡은 건데, 뭐 우리도 이렇게 뭐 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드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이 바둑에서는 이제 상대방의 돌을 그러니까 어떻게 악수, 있는 것보다 못한 걸로 만드느냐, 이런 것이 아주 중요한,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문제는 아주 쉬운 문제였으니까요. 모든 분들이 다 맞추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문제를 정답을 맞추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